애터미숙.
안녕하세요. 애터미숙입니다. 오늘은 애터미 베스트셀러 중에 단연 인기가 있는 치약과 칫솔 소개합니다. 치아 건강이 무너지면 신체 건강도 함께 무너진다는 것 다 아시죠? 건강한 치아 유지를 위해선 올바른 치약과 칫솔 선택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치약 애터미 플러스 치약입니다. 프로폴리스 치약이고요. 그람 대용량 치약입니다. 보세요. 원터치 캡으로 아주 편리성을 추구했고요. 여기에 입구는 아주 적당히 작아서 양 조절하기에도 적절하겠습니다. 이 치약은 젤 타입이고요. 제 팔뚝만 하죠. 그래서 일명 팔뚝 치약이라고도 합니다. 애터미 칫솔, 항균 효과가 있는 애터미 칫솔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모 끝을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이하로 가공한 슈퍼 슬림모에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금분을 첨가한 기능성 칫솔입니다. 탄력있고 부드러운 슈퍼 슬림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까지 부드럽게 플라그를 제거하고 금분이 세균 서식을 막아줍니다. 제품 특징, 애터미 슈퍼 슬림 골드모, 탄력있고 부드러운 영 점 일팔 밀리미터의 모 끝을 영 점 영삼 밀리미터 이하의 미세한 원통형으로 가공한 기능성 특수모입니다. 치아와 잇몸 사이의 플라그 및 이물질 제거가 탁월하며 잇몸 속까지 시원한 딥 클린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라운딩 슬림 헤드, 둥글고 슬림한 헤드는 치아 안쪽까지 손쉽게 닦을 수 있습니다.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금분 첨가모, 칫솔모에서 세균이 서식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므로 칫솔을 사용하지 않을 때도 깨끗하게 칫솔을 보관할 수 있는 기능성 항균모입니다. 감각적이고 위생적인 손잡이, 다이아몬드 커팅의 슬림한 손잡이의 편안한 밀착감으로 청소년부터 어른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투명 칫솔대는 곰팡이나 세균 번식이 적어 위생적이며 무환경 호르몬, 친환경 칫솔대입니다. 치아 건강에 좋은 천연 유래 성분들을 더해 새롭게 더 건강하게 재탄생. 프로폴리스의 건강함에 치아 건강에 좋은 자일리톨, 메스틱 오일, 모략팅크 등 천연 유래 성분들이 더해져 더 건강하게 새로워졌습니다. 이렇게 판매의 명성과 믿음으로 세계인이 함께하는 치약으로 나아갑니다. 애터미 치약 플러스로 건강하고 상쾌한 치아 행복을 누리세요.
검증된 각종 자료와 애터미 플러스 치약, 칫솔 두 종류 잘 보셨나요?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가격일 것 같아요. 애터미 제품이 원래가 절대 품질, 절대 가격을 추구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자, 성인용 칫솔 한 개 구백구십 원, 콤팩트 작은 칫솔은 구백칠십오 원, 애터미 프로폴리스 이백 그램짜리가 한 개 삼천 원, 오십 그램짜리 작은 것이 천백오십 원. 깜짝 놀라셨나요? 여기서 꿀팁 두 가지 드릴게요. 첫째, 과일이나 탄산음료, 식초가 들어간 음식 섭취 후 바로 양치질 하지 마세요. 치아의 법랑질이 벗겨지므로 삼십 분 후에 양치질 하시면 됩니다. 둘째, 애터미 치약을 짠 후 칫솔을 절대 물에 묻히지 마세요. 갖가지 좋은 성분이 희석되어 치약의 기능을 저하시켜 효능이 떨어집니다. 저 애터미숙이 경험을 말씀드리자면, 제가 치주염으로 고생하다가 애터미 치약 칫솔을 접하고 빠르게 호전되는 것을 몸소 체험하고 애터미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. 해서 첫 제품 소개를 치약과 칫솔로 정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절대 필수적인 손세정제와 손 소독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병의 원인을 찾아 치료하는 것보다 병에 걸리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이 우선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